네, 다음 알아볼 주제는 심장사상충인데요. 사실 개를 키우는 분들은 이 심장사상충을 굉장히 좀 위협적으로 생각하시고 굉장히 많이 예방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근데 또 고양이 집사들한테 물어보면 의견이 많이 갈리더라고요. 뭐 집에만 있는데 뭐 꼭 예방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느냐, 사상충이 고양이 심장 안에서는 뭐 잘 자라지 못한다, 이런 이야기도 보통 많이 하시거든요. 가장 먼저 고양이도 심장사상충 구제는 반드시 해야겠죠?
네, 반드시 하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같은 사상충이에요. 개고 고양이고. 근데 이 사상충의 종숙주는 원래 개예요.
네네. 아,
고양이는 한 마리만 있어도 안 좋게 될 수가 있어요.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자기 면역 반응이 굉장히 좀 잘 일어나는 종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사상충이 잘 자라지 못하는 건 맞아요. 하지만 그러면서 중간에 죽는 개체들이 있잖아요.
네. 아,
그거에 대한 면역 반응이 굉장히 세게 일어나요. 심장에 사는 거는 좀 심각하게 감염이 된 애들이 심장에 사는 거고, 원래는 폐동맥에 살아요.
네. 아,
심장과 폐 사이에 그 동맥, 혈관에 살기 때문에 이것들이 이제 폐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심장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유충 단계에서 죽어버리잖아요.
음,
그 죽은 시체들을 면역 체계가 감지를 하고 면역 물질들을 뿜어내면서 이게 자기를 공격하는 거예요.
네.
나를 공격하는 거예요.
오히려. 네네.
그래서 이제 폐 쪽에 이제 혈전 같은 게 생긴다든지 아니면 면역 반응 때문에 내 세포를 공격해서 염증이 생긴다든지.
네. 음,
고양이 심장사상충 강아지랑은 좀 많이 다른 게 증상 자체도 기침이에요. 기침. 네, 기침을 많이 하고 이제 객혈을 한다든지, 그리고 급사를 할 수 있어요.
네.
폐 병변이 있으면 숨이 안 쉬어지니까 네, 증상 자체가 굉장히 폭발적이어서 애기들이 안 좋게 되는 아이들이 많아요. 그래서 사실은 고양이가 더 위험해요. 네.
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고양이 안에서는 잘 자라지 못하고 뭐 자충이 성충이 되지 못한 상태에서 죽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오히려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정말 위험한 생각인 거네요.
네, 위험한 생각이고, 일단은 모기 때문에 감염이 되는 거잖아요.
네네.
우리 집에 모기가 전혀 없다, 자신할 수 있으면 그래 하지 마세요 라고 하겠지만, 글쎄요, 모기가 요새는 저희가 이제 기후가 엄청 따뜻해져가지고 모기를 본 적이 있어요.
네. 그럴 순 없죠. 그쵸.
겨울 때에도 모기가 전혀 없다, 청정이다 라고 하시면 그거는 뭐 알아서 판단에 의해서 네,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, 모기를 <laughs> 완벽 퇴치하실 수 있는 분은 <laughs> 굳이 뭐 고려하지 않으셔도 되겠지만 그런 집은 없기 때문에 꼭 반드시 심장사상충 구제를 해줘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근데 이렇게 한 마리만 있어도 정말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는데, 그러면 모기를 쫓는 것 외에 뭐 다른 예방법이 또 따로 있을까요?
한 달에 한 번씩 그 제제 심장사상충 예방을 하잖아요.
네.
그래서 그거를 하는 한 거의 이제 100% 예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그 원인 물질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모기 박멸 1번.
그쵸. 네.
<laughs> 네. 그 다음에 모기 자체도 심장사상충이 있는 개를 물어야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외부에 우리 아이가 있다 내지는 우리 집이 조금 시골이다 라고 하면은 더더구나 예방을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 돼요.
네네. 네. 이제 질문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. 심장사상충 예방은 매달 해야 하는 건가요? 강아지와 다르게 고양이들은 유충에서 거의 다 죽기 때문에 걸릴 확률이 매우 낮다고 했는데, 사상충약이 독하다 보니 매달 해야 하는 건지, 아니면 모기 시즌에만 하고 겨울엔 중단했다가 해도 되는 건지, 한동안 약을 발라주지 않았다가 다시 발라주려면 꼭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야 하는 건지 궁금합니다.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. 사상충약이 독하다라는 내용이 들어있어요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사상충 제품이 되게 여러 가지가 나와 있잖아요.
네.
그리고 요것들이 외국 제품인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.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애들이 엄격합니다.
네.
얘네들은 다 이미 걔네에서 오케이를 받고 이미 널리 몇십 년째 사용되고 있는 약들이잖아요.
네네.
그래서 대부분은 안전한데 이제 문제는 일부 개체예요. 일부 개체에서는 이제 과민 반응의 일종이죠.
네.
그 약 자체에 과민 반응이 있다고 하면은 또 그런 문제가 있을 수가 있고요. 강아지도 마찬가지예요. 콜리견종 같은 경우에는 이버맥틴에 독성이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신경 증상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하거든요.
네.
그런 것처럼 뭔가 이제 견종 특이성, 개체 특이성이 있어요. 그래서 고양이들도 간혹 가다가 이 제품이 안 맞고 이 친구가 뭔가 이제 그런 해독 능력이 좀 떨어지고 하면은 구토나 그 다음에 신경 증상이나 깔아짐이나 있을 수 있어요.
음.
약이 과용이 되면 또 그런 게 더 많이 보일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사실 대부분의 사상충 약들은 키로수마다 있어요. 네, 키로수마다 나눠져 있고 용량에 따라서도 독성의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키로수에 맞는 사상충 제품을 선택하셔서 하면 어느 정도 그런 독성 나오는 것도 좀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
어, 네. 네.
네.
약을 처음 사용할 때 혹시 우리 아이가 뭐 좀 피부가 빨개지는 그런 증상이 나타나나 살펴보려고 좀 살짝 발랐다가 좀 상황을 지켜보고 나서 그 약을 사용하는 그런 방법도 혹시 도움이 될까요?
왜 우리도 화장품 쓸 때 그렇잖아요. 화장품 혹시 피부 트러블이 일어나면 중단하세요.
네.
네, 그래서 똑같아요. 그래서 저도 이제 한번 발라보고 요게 이제 안 맞으면 먹는 걸로 대체하든지 아니면 다른 제품으로 대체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.
네.
일례로 저희 아이 중에 한 마리는 사상충을 뒤에다 발랐는데 눈을 못 떠요.
네.
딱 그 냄새가 있잖아요. 사상충의 냄새가 있어요. 휘발성 그런 약간 그런 것 때문에 눈이 좀 따감 시려우신가 봐요.
그쵸.
그래서 사상충을 하고 나면 눈을 못 뜨고 이러고 있어요. 그래서 다른 치명적인 문제가 있지 않다고 하면은 사실 사상충에 걸리는 게 훨씬 더 치명적이거든요.
그쵸.
네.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도 금방 또 지나가요. 몇 시간, 뭐 한두 시간 눈 못 뜨고 있지만 그 다음에는 아주 괜찮아지기 때문에, 네.
네네.
그래서 저는 하고 있거든요. 네. 일단은 걸리는 것보단 뭐든지 낫기 때문에, 네.
네네.
예방이 최우선이에요. 네. 심장사상충 예후는 고양이는 좀 많이 안 좋아요. 예방이 최선이고, 왜냐면 호흡기 질환이 오기 때문에 치료보단 이것도 예방에 중점을 둬야 되는 질환이에요.
고양이는 심장사상충에서 조금 덜 위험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집사님들은 그 오해를 빨리 푸시고 매달 구제를 해주시고 고양이 상태를 잘 체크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